안녕하세요. 왼손잡이에요. 오늘은 간단한 집에서 짜파게티를 마치 짜장면처럼 해먹을 수 있는 거 해볼 거 하거든요. 먼저 양파에 올리브유를 2큰술 넣고요. 이대로 그냥 하고 이제 볶으시면 돼요. 이렇게 볶아주시고요. 약간 불맛이 나게 살짝 볶아주세요. 자, 면을 못 살게 해야 돼요. 이렇게 탱탱하게 계속 이렇게 건드려 주시면서 면을 익혀주세요. 자, 이렇게 라면이 이렇게 보글보글 끓죠. 그럼 여기 면수가 남으니까 이 스프에다가 면수를 여기 이렇게 3큰술 정도에서 4큰술 정도 넣어서 미리 이렇게 녹여놔야 돼요. 그래서 이따가 쓸 거니까 꼭 이렇게 저어주시고 잘 풀어주셔야 되니까 뭉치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양파 잘 볶아놓은 거에 이제 여기다가 면을 넣어주시면 돼요. 바로. 면을 넣고 아까 해놨던 좀 물이 부족하다 싶으면 아까 면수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남겨놓으셔야 돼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한 2큰술에서 3큰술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볶아주세요. 자, 이러면 집에서 이렇게 맛있는 <laughs> 짜장면이 완성이 돼요. 밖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으니까 한번 해 먹어보세요. 짜파게티로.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시작해요.